정상적인 인과관계를 갖고 화내는 건 저는 문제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정말 나쁜 짓을 했을 때는 화를 내야 돼요. 그게 그 사람에게도 어떠한 자극을 주니까. 근데 정말 아무 이유 없이 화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세상에.
어? 그런 사람 있어?
있죠. 정말. 그러니까 사실 이 정도로 화낼 일이 아닌데 막 화를 못 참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들의 수를 줄여나가는 방법은 이들을 도태시켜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우리 사회가 어떻습니까? 화내는 사람의 소원을 먼저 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줄 서 있잖아요. 누군가 화를 내잖아요. 그 사람의 민원을 먼저 처리해줘요. 근데 오히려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은 하염없이 기다리게 돼요.
바보 되는 거네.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우리 학습을 하죠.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화내야 되는구나. 그럼, 네, 그럼 모두가 화내잖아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구나.
우리 주변에 가만히 묵묵하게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이 도태될 거예요. 그럼 앞으로 먼 미래에는 우리 주위에 모두가 소리소리 지르는 사람만 남아있는 거예요. 이거를 막으려면 우리가 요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그러니까 화를 내는 사람을 줄이는 방법은 뭐냐? 정직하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아주 예의가 있고 무례하지 않은 사람을 제일 먼저 처리해줘야 돼요.
그게 맞지.
그래서 만약 화를 내고 막 이상한 짓을 한다? 그 사람의 순서는 점점 뒤로 밀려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점점 화를 안 내기 시작할 거예요. 네.